우리 삼 일 한 다음에 한번 공개해볼까요? 자, 다 같이 삼, 이. 제가 언제 한 오월? 이때쯤부터 이야기해서 한 유월 달에도 제작 중이라 정확한 기간은 모르지만 구월 중에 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칠월에는 이제 에이 그래도 구월엔 되겠죠 하하 이러고, 팔월엔 에이 카멘보단 빨리 나오지 않을까요? 이러다가 구월에 치료받고 뭐하고 하다 보니까 좀 늦어졌네요. 근데 또 어떻게 보면은 저는 로스트아크에게 참 감사해요. Why? 카멘 개늦게 출시해서 현질할 이유 일도 안 만들어줘가지고 그 돈 그냥 버추얼 싹 다 리모델링 하는데 방금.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것저것 변경하는데 총 들어간 비용이 한 오백만 원 넘게 쓴 것 같아요. 신규 버추얼 대리 맡겨. 당연히 대리죠. 제가 어떻게 제작을 합니까? 당연히 대리 맡겼습니다. 삐. 자, 다 같이 삼, 이, 일 공개합니다. 쭈. 제가 또 목소리가 너무 그렇게 애기애기 같은 스타일 아니어서 로리 캐릭터 일단 탈출했고요. 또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자, 여기에 고양이가 달린 거는 제가 또 냥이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냥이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햄버거, 햄버거, <laughs> 햄버거 이제 핀이 꽂혀 있는데 이거 왜 꽂혀 있는 거냐면은 제가 또 여러분한테 햄버거를 굉장히 많이 나눠드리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아이덴티티를 여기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귀걸이 쪽에 감자튀김도 함께 넣어놨습니다. 아, 제가 솔직히 드릴 때 째째하게 햄버거만 드리진 않잖아요. <laughs> 햄버거만 주면 뭐해, 햄버거, 감티, 콜라 같이 세트로 줘야 되잖아. 그래서 이렇게 감티도 함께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얼굴에 지금 보면은 음, 이렇게 볼빵빵 기능이랑 혓바닥도 내밀 수 있게 됐습니다. 야, 우리 여러분 삼 일 한번 하고 다 같이 한번 그냥 시원하게 싹 올려볼까요? 삼, 이, 일! 짜자란! 자, 이렇게 좀 재킷이랑 해서 옷을 좀 입혀줬습니다. 좀 약간 바스가 좀 있는 부분, 아니 맨날 너무 막 절벽이니 뭐니 해가지고 바스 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꼬리도 보면은 꼬리도 좀 이제 어색하지 않게끔 움직이게 <laughs> 아이 그만 때려봐. 그래서 지금 전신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어? 아, 던지시면 제가 전신을 보여줄 수가 없겠다. 아, 여기까지만 일단은 공개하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삐.
그래서 전신 한번 보여드리자면은요, 요런 스타일? 사실 위에만 봤을 때는 좀 그러겠지만 이런 전신으로 보게 되면은 또 치마가 입혀져 있는 스타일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물은 제가 왜 넣어놨냐, 물약을 왜 넣어놨냐면은 아프기 전에는 좀 괴식을 많이 먹었었거든요. 와플 기계에 탕수육 찍어 먹고 그런 게 생각이 나가지고 일단은 요거를 좀 해놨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디자인은 이렇게 뽑혔는데 사실 요게 끝이 아닙니다. 아, 여기서 마무리하면은 아 조금 아쉽죠? 짜자잔! 사실 원래 이게 완성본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원래 그 색깔적인 아이덴티티는 가져가면서 얼굴도 좀 비슷하게 가져가면서 약간 좀 외형이나 의상이나 좀 그런 거에 좀 변경을 줬습니다. 음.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 제가 좀 기능들에 대해서 좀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일단 머리카락에 대해서 아까 얘기가 있었어요. 혹시 뭐 단발은 없냐. 먼저 첫 번째는 이게 기본 베이스 세팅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요렇게 짱갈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전에 누가 이거 막 손잡이니 뭐니 막 그런 얘기한 적도 있었는데 나 너무 수치스러워. 그리고 두 번째는 얘 또 짱갈래를 없앨 수도 있습니다. 그럼 약간 요렇게 단발 느낌을 좀 줄 수 있죠. 그리고 세 번째는 슉! 요렇게 해서 아예 그냥 긴 머리, 긴 생머리 느낌으로만 할 수도 있습니다. 요러면 약간 좀 성숙한 느낌이 들죠? 근데 여러분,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기서 조금 짧게. <laughs> 그래서 약간 세미롱 스타일 요것도 가능하다는 점. 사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양갈래를 이렇게 붙일 수도 있어요. 이러면 좀 귀엽긴 해. 많이 귀엽기는 해요. 그래서 기본 베이스는 요 상태인데 이게 버추얼을 쓸 땐 요게 좀 이게 좀 어려 보이는 느낌이 있죠? 어려 보이는 느낌이 있지? 그리고 아까 채팅에 나왔던 건데 사실은요, 오! <laughs> 대머리도 가능하긴 합니다. 어, 대리 아닙니다. 대리 아니에요. 삐. 자, 그래서 먼저 아까 킹갓 안경 있냐고 물어보신 분이 계셨어요. 근데 제가 또 로스트아크를 하다 보면은 그림판 켜가지고 그림판 켜서 뭐 예를 들면은 뭐 이번 뭐 밸런스 패치의 문제점 막 이런 식으로 뭐 얘기를 한다든지 설명을 하는 상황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킹경 가져왔습니다. <laughs> 기상술사 살려내라고? 그리고 또 어쨌거나 제가 또 게임하는 스트리머이기 때문에 게임 패드 아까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당연히 가져왔습니다. 근데 기존에는 게임 패드가 좀 부자연스러웠어요. 왜냐면 손가락도 안 움직여가지고. 근데 이제는 좀, 아, 그래도 얘가 좀 움직이고는 있구나 라는 걸 보여줄 수 있게끔 패드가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패드만 들고 있다 보니까 설명할 때 너무 이상한 거예요. 이렇게 저희 또, 어? 투수꾼들 아이덴티티 짜잔! 이렇게 또 인형도 잡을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바뀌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인형도 생겼고요. 혹시나 이걸 쓸 일은 없겠지만 햄버거 같은 이제 장식품들을 이렇게 이제 뗄 수도 있는 기능, 기능도 있다는 점. 근데 떼면은 조금 더 깔끔해 보이기도 하는데 또 어떻게 보면은 좀 심심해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달고 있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 달고 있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제 표정도 여섯 가지가 있는데 하나씩 보여드리자면은, 일단 먼저 빠직하는 거. 음, 음. 아니 이거 볼빵빵도 이거 기능 넣은 겁니다, 여러분. 이거 현질했습니다. 음. 아니 표독스럽다뇨. <laughs> 저렇게 표독스럽다고 하는 사람들 볼 때 그 뭐지? 할 수 있는 표정. 음, 음. 자, 이렇게 정색하는 것도 한번 넣어봤고요. 하와 하와 했어. 일단 홍조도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은 이제 눈아트. 이 눈아트 기능 들어갔고요. 그리고 뭐 비슷한 기능이 눈 반짝. 헐! 이십오 강 붙었다고요? 이틀 만에 붙었다고? 나는 장기백 봤는데 제발 나가 죽어 제발. 자, 이렇게 해서 눈물까지 여섯 가지 들어갔습니다. 삐. 그리고 이제 귀 부분을 좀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귀를 온오프를 할 수가 있기는 해요. 근데 다만 이게 귀 있는 상태의 디자인이 나온 거다 보니까 좀 어색한 부분이 있어. 좀 어색한 부분이 있고, 꼬리 같은 경우에도 온오프를 할 수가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귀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있고 귀무룩 기능이 있습니다. 귀가 다시 이렇게 쫑긋해질 수도 있다는 점. 자, 그래서 이제 머리카락 이렇게 한 네다섯 개랑 또 이제 뭐 인형이나 또 게임 패드, 그리고 또 표정, 또 이제 귀 기능까지 해가지고 거의 한 열아홉 가지 기능? 열아홉 가지 기능이 있는데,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되게 마음에 드는 게, 아, 지는 옛날 거는 아, 이게 너무 완성도가 너무 아쉬웠어요. 지금 이거 보다가, 아, 근데 귀엽긴 한데 이 돌아가는 게 아쉽지. 음, 그리고 이 디자인적 요소도 좀 심심해요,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기에는. 맞아, 익숙한 건 맞기는 해. 근데 그 익숙함? 한 달 안에 제가 교정된다? 이거 보증합니다. 삐. 길드명 및 팬 name 변경입니다. 기존에는 사실 야옹이 해적단을 줄여서 야, 야해단이라고 부르고 그걸로 이제 길드 닉네임까지 되어버렸는데, 이게 제가 해적이라는 그때 당시에 이제 컨셉을 제대로 활용하지도 못하고 현재 바뀐 캐릭터 알피에도 많다고 생각해서 이게 알피는 그냥 컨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무엇보다 길드명이 야해단? 우리 길드원 분들 뭔 죄야. <laughs> 이제 이제 일 년 거의 한 이 년간의 속박 이제 풀어주자. 그래서 지금 생각해놓은 닉네임, 제가 고양이 컨셉은 좀 가져가고 잘 사용하고 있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추르단으로 이제 바꾸려고 합니다. 그래서 길드명과 펫네임이 이렇게 바뀌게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 조, 좋을 것 같습니다. 길드 이름 낭만추르단.